아, 왜 이렇게 하는 이거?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주어진 내용을 먼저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학생들은 원합니다. 일단 이렇게 시작을 했고요. 왜 그들의 가장 좋아하는 도구들이 지속적으로 모니터가 되고 있는지. 보통 모니터라고 하게 되면 관찰하다 이 말도 되고 감시하다라는 말도 되고요. 근데 be동사에 ed가 들어갔기 때문에 감시받는 걸로 가야 되겠죠. 왜 그들의 가장 좋아하는 도구들이 지속적으로 감시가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taken away from them, 그것들로부터 빼앗기기를 왜 빼앗기게 되는지에 대해서 또는 학교에서 왜 제한이 되는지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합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은 그들의 가장 좋아하는 도구가 감시받고 빼앗기고 그 다음에 뭐야 이거, 학교에서 제한이 된다. 그럼 이 도구라고 하는 것 자체가 학생들은 좋아하는 도구긴 하겠지만 학생이 아닌 어른 집단에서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 도구가 되겠죠. 미리 문제 푸셔서 아실 겁니다. 이게 뭘 얘기를 하는 건지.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digital citizenship 합니다. 우리 흔히 말하는 디지털 시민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는 디지털 리더십, 또는 빅데이터, 또는 인터넷 보안, 그리고 이런 사생활, 이런 것들은 high, 높게 있다라고 얘기하죠. On the list of discussion for media literacy educators 하니까 media literacy라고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media literacy라고 하는 것은 보통 흔히 말해서 정보에 대한 해독력을 얘기하고요. 그러면 여기에 교육가들이 나왔으니까 그럼 media literacy 교육가들에게 있어가지고 토론의 목록 중에 높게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이 교육가들이 어떤 토론을 하는데 이 토론 내용들 중에서 digital citizenship에서 이 프라이버시까지가 그 토론 목록에 위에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중요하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요래 놓고 지금 1번이 들어갔는데 뜬금포로 학생들이 왜 빼앗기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한다 하면 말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도구가 뭔지를 지금 언급한 게 없기 때문에. 자, 그래서 1번은 일단 나가리. 자, 교사들은요, are concerned by the amount of technology. 기술의 양에 의해서 걱정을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그 걱정에 대한 내용이 지금 여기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는 지금 원래 행위자 설정이 by 머시기가 제일 뒤에 가야 되는데 얘가 지금 이 앞에 짧게 영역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얘를 앞으로 뺀 겁니다. 그러면은 우려한다, 걱정한다, 무슨 우려와 무슨 걱정을 하느냐?
학생들이 노출되는 것에 대해서 걱정을 한대요. To on a regular basis 했는데, 자, 지금 여기서 on regular basis가 따로 노는 겁니다. 규칙적으로 노출되는 것에 대해서 걱정한대요. 자, 그러면 다시 가보겠습니다. 지금 어떤 기술들에 의해서 걱정을 하게 된다 하는데 내가 지금 해석을 뭔가 좀 잘못한 것 같습니다. 구조 파악이. 일단 여기서 좀 끊을게요. 지금 이게 세모가 아니고 지금 관계대명사 that이구나. 다시 가겠습니다. 학생들이 노출되어지는 기술의 양에 의해서 교사들은 걱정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이 노출이 되는데 정기적으로 규칙적으로 노출이 되어지고 그리고 콤마 찍고 and 들어갔으니까 그 다음은 동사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동사가 바로 들어갔다는 이야기는 주어가 동일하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또 역시 교사가 주어로 나옵니다. 이 교사들은 debating, 논쟁하고 있습니다. 토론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러한 기술적인 도구들을 다루어야 하는지. 어디에서? 교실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자, 이제 구체적인 이야기가 슬슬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요. 자, 이래 놔놓고 지금 학생들은 왜 빼앗기는지에 대해서 뭐 알고 싶어 한다, 궁금해한다. 지금 이 내용 자체가 교사들이 걱정한다는 얘기만 들어갔지 바로 이게 학생들이 왜 빼앗기는지에 대해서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뭔가 좀 중간에 빠졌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그래서 2번도 일단은 아니고요. 자, 학교 행정가들은 worry, 걱정합니다. 이번 학교 행정가가 들어갔어요. 학교 행정가 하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뭐 이런 사람들 생각하는 건데, 자, 이런 사람들도 지속적으로 걱정한답니다. 무엇에 관해서? How much freedom, 얼마나 많은 자유를 그들이 should grant teachers, 그러니까 주어야 하는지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교사들에게 주어야 하는지. 이 grant란 단어가 수여하다, 주다 그거거든요. 교사들에게 얼마나 많은 자유를 주어야 하는지. 뭐 할 때? When it comes to 뭐에 관해서? When it comes to these platform, 이러한 플랫폼에 관해서 얼마나 많은 자유를 그들이 교사들에게 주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걱정을 합니다. 뭐뿐만 아니라 the question, 이런 질문뿐만 아니라. 뭐와 관련된 질문? Allowing students to use network services 하니까 학생들이 네트워크 서비스를 사용하도록 허용해 주는 거와 관련된 이런 질문들뿐만 아니라, 그럼 이런 질문들뿐만 아니라 이 플랫폼에 관해서 얼마나 이 행정가들이 교사들에게 많은 자유를 주어야 하는지, 얼마나 많은 자유를 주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걱정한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이 네트워크 서비스가 누구를 위한 것이냐? 개인 아니면 교육적인 사용, 즉 개인적이거나 교육적인 사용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일단 3번 뒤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부모들은 걱정합니다. 지금 잘 보세요. 아까 누가 누가 걱정한다 얘기했었죠? 지금 교사들 걱정한다 그랬죠? 학교 행정가 걱정한다 그랬죠? 부모도 지금 걱정한다고 얘기했어요. 계속 걱정, 걱정, 걱정 이렇게 연달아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부모들은 걱정합니다. 무엇에 관해서? 역시나 how에 관해서. 그들의 아이들이 might be exploited, 이용될 것인지. 뭐에 대해서? 인터넷상에서. 그러면은 그들의 그 아이들이 인터넷상에서 어떻게 이용되는지, 이용되어지는 어떤 방식, 이용되어지는 방식에 대해서도 역시나 걱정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학교 선생님도 걱정, 학교 행정가도 걱정, 부모도 걱정, 전부 다 걱정 이야기만 쭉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여러분들하고는 뭔가 반대 세력이긴 하겠죠. 아무래도 따지고 보면. 그죠? 4번 뒤로 가보겠습니다. They question. 그들은 질문합니다. 왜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is not keeping up with their own technology preferences. 그들 스스로의 어떤 기술 선호도와 함께 왜 따라가지를 못하는지에 대해서 그들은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리고 역시나 의문을 제기합니다. 왜 교사들과 행정가들은 aren't seeing, 보고 있지 못하는지. 뭐를? 가능성을. 무슨 가능성? 어떻게 그것들이 리더가 될 수 있는지, 기술과 함께 어떻게 그들이 기술을 가지고 리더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이런 가능성들을 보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도 의문을 제기합니다. 자, 보세요. 그들 스스로만의 어떤 기술 선호도를 따라가지 못한다 하는 거, 교육이 왜 따라가지 못하는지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고 왜 선생님과 학교 행정가들은 그런 가능성을 왜 보지 못하는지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한다 그랬어. question이란 단어 자체가 우리가 의문을 제기한다 하는 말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의심하다거든요. 그럼 의심한다는 이야기는 이 they가 만약에 부모라면 부모가 뭘 해야 됩니까? 부모가 최소한 학교 행정가와 학교 교사와는 반대 세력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 아가 무슨 스마트폰 갖고 무슨 뭐 교육적인 걸 뭘 한다라고 하면 부모도 같이 동참해야 되는 게 지금 이 상황입니다. 근데 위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부모도 걱정한다 그랬잖아요. 그럼 이 they는 부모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자동으로 누구겠습니까? 그 가능성을 이해 못한대, 학교 교사와 행정가가.
학생.
그럼 이건 학생이죠. 그럼 답은 4번입니다. 4번 말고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요. 글 자체의 흐름을 잘 보시면 결국은 그 기술을 가지고 리더가 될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아이들은 이런 기술을 가지고 우리가 공부를 하다 보면요, 우리가 어떤 리더가 될 수 있어요 라고 학생들은 주장하는데 왜 교사와 행정가들은 그걸 왜 못 봐요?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지.
그렇게 의심할 수밖에 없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어떤 걱정들은 결국은 lead back to classroom educators 합니다. 다시 교실에 있는 교육가들에게 되돌아온다라고 얘기해요. lead to가 어떻게든 이끌다 끌다라는 이야기인데 back이 들어갔기 때문에 되돌아온다 그 얘기거든요. 되돌아오게 됩니다. 그럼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콤마 찍고 who 들어가니까 의식해야 되는 사람이죠. 뭐에 대한? 모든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서. 뭐 하는 동안? At the same time, 동시에 bringing some perspective to these conversation, 이러한 대화들에 대한 몇 가지 관점들을 가지고 오는 동안 이런 모든 문제들에 대해서 의식을 하고 있어야 된다. 그게 바로 교실에 있는 교육가들의 역할이다. 결국 이렇게 돌아올 수밖에 없다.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이거 별표 하나 쳐라. 딱 요즘 시대에 맞는 글이다 이거. 원래 지금 저기 뭐야, 교과서 바뀌게 되면서 지금 저거 디지털 교과서 그거 지금 1학년들 쓰거든요 이제.
음. 그러네.
<laughs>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그거 도입하는 게 누구 뉴스 봤는가 모르겠다. 대구가 98%를 전면 도입한 거예요.
대박.
나머지는 많아봤자 50%인데 다른 지역은. 그래서 강제로 뭔가 시켰다는 의혹이 지금 제기가 되고 있어서 지금 조사가 지금 이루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laughs> 참네 진짜. 그거를 하게 되면 나는 솔직히 그렇거든요. 디지털 그걸 가지고 근데 그게 하는 게 그 디지털로 그거 교과서를 하게 되면 그 사용료나 이런 게 많이 나간대요. 그럼 그 돈 어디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그 돈 누가 내야 돼요? 교육 그 뭐라 하면 교육청에서 내야 되거든요. 그럼 교육청은 어디서 돈이 나서 내요?
세금.
세금이죠.
와,
솔직히 패드로 하면 공부 안 할 것 같은데.
눈 아프지. <laughs> 책이 낫지.
그래서 다
옛날에 컴퓨터 수업 한다고 우리 때 컴퓨터 수업 뭐 한다고 있잖아요. 컴퓨터실에서 막 공부하고 그런 적 많이 있었거든요. 애들 컴퓨터 갖고 게임합니다.
재밌지.
과연 그게 되는지는 뭐 내가 보긴 봐야 되겠. 나는 솔직히 말씀드리게 결사 반대하는 사람이에요. 책 글을 뭔가 쓰면서 뭔가 해야 되지 뭐 탭으로 뭘 한다고 뭐 극하고 앉아가지고 아무리 시대가 뭐 좋아지는 시대라고 하지만은 내가 볼 땐 그건 좀 별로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별로 확 와닿지는 않습니다. 어차피 알아서 탭으로 다 갖고 놀 건데 말라고 그걸 또 교육에다 쓴다 카노. 어차피 모든 도구는 잘 쓰면 좋은 기고 못 쓰면은 그냥 뭐 악용되는 거죠. 그냥 다이너마이트처럼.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 현재 시대에 있어가지고 약간 조금 소재에 맞는 글이기 때문에 이런 소재 글들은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이건 시험 대비해서도 한 번씩 건드릴 수 있는 글이라서 잘 좀 기억을 하셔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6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6번.
일단은 주어진 문장을 보니까 따라서 수백 년 동안이에요. 수백 년 동안 창의성 또는 뭐 창조성, creativity는 was associated, 뭐와 연결되어졌더라, 뭐와 관련되어졌더라. The divine 합니다. divine이 신성한이란 형용사거든요. 그러면 신성한 것들로 여겨졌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뭐와는 반대로? 인간과는 반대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이 글을 갖고 우리가 앞뒤를 생각해 본다면 위의 내용은 최소한 계속 뭐가 나와야 돼요? 이 creativity와 관련된 단어가 뭔가 신과 관련된 또는 뭐 신과 관련되었거나 아니면 신앙적인 어떤 요소이거나 어쨌든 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그 보이지 않는 어떤 추상적인 어떤 존재에 의해서 뭔가 창의성이 이루어졌다 이런 게 나와야 될 것이고, 뒤에 나오는 내용이라고 한다면 자, 수백 년 동안 그렇게 해왔다 그러면 오늘날도 이렇다라고 하든지 아니면 오늘날은 아니다라고 얘기하든지 아니면 시대가 뭔가 바뀌어갖고 다른 얘기로 나온다라든지 그런 게 나와야 되거든요. 이거는 보든 안 보든 간에 어쨌든 그런 논리들을 잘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키워드가 내가 봤을 땐 지금 얘가 키워드거든요. 얘가 키워드예요. 하나씩 가보겠습니다. 자, a great example of why history matters. 가장 좋은 예시, 뭐, 왜 역사가 중요한지. 특별히 어디에? 고대 역사. 즉, 고대 역사 같은 경우에 왜 이렇게 중요한지는 is offered, 제공이 되어진답니다. By taking a close look at이라고 들어가죠. 보통은 여기서 look at에서 끝나면 되는데 take가 들어갔으니까 얘는 지금 명사로 쓰인 것이고 여기서 close란 말은 가까운이니까 면밀히 살펴봄으로써야. 합쳐서 해석하면. 그러니까 자세히 살펴봄으로써 제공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럼 뭐를 자세히 살펴보는데요? 바로 그 단어인 creativity라는 단어 그 자체를 자세히 살펴봄으로써 이게 제공되어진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저 creativity라는 단어 자체의 어떤 역사나 기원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그만큼 옛날 역사가 중요하다 하는 어떤 걸 볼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자, 그 용어의 etymological, 자, 밑에 나옵니다. 그 단어의 어원의 기본 뿌리는 take us back, 우리를 어디로 데려가느냐? To the Latin verb creare 합니다. 뭐 creare 하든지 뭐 creare 하든지 어쨌든 라틴어인 이 단어로 이제 거슬러 올라간다고 얘기해요. 그럼 이 단어의 기원이 지금 이제 슬슬 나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게 뭐를 의미했던 것이냐? Bringing something forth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뭔가를 앞서서 뽑아내는 거 이걸 얘기하죠. 또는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만들어내거나 생산해내는 거 이걸 얘기한대요. 이게 지금 이 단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단어가 아까 지금 creativity의 기원이라 했으니까 저 창조성, 창의성이란 말을 빌려서 얘기를 해보면은 뭔가 만들어내거나 뭔가 생산해내는 거 이런 의미가 라틴어 이 단어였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아직까지는 1번 모릅니다, 지금.
그리고 지금 보세요. 일단 however 가볼게요. 그러나 이러한 개념은 was not applied to human creativity. 인간 창조에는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몇 세기 동안 이렇게 들어가요. 인간 창조에는 적용되지가 않았답니다. 인간 창조에는 적용되지 않았다고 얘기하고 일단 1번 한번 넣어보면은 1번이 만약에 들어갔을 때는 이 자리에 따라서 신의 영역으로 여겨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아까 따라서란 말이 있으면요. 그 뭔가 신과 관련된 어떤 요소의 사례나 예시나 아니면 설명 같은 게 나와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리고 결론이 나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얘는 그냥 아, 인간 창조에는 적용되지 않았어 이거 끝나. 그럼 이게 찜찜할 것 같으면 뒤에 내용을 읽어봐야 됩니다. 자, 이 단어 별표 치세요. 항상요. 앞에 내용이 뭔가 부정문이 나와버리고 이 단어가 딱 나오잖아. 그럼 그 반대 이야기가 나와야 돼. 이 단어뿐만이 아니고 instead 말고 또 뭐 있습니까? rather 있죠. 오히려. 이거 몇 번 얘기했습니다. 자, 오히려 대신에 저 creation이라고 하는 이 아이디어는 뭐와 관련되어졌더라? 신과 관련되어졌고 그 다음에 보편적인 자연의 힘들과 관련되어졌다라고 얘기해요. 이것 때문에 1번은 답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지금 아까 주어진 문장이 신성한 것이라고 여겨졌다. 그래놓고 대신에 또 뭐 신과 관련되어졌다. 그건 말이 안 맞잖아요. 맞잖아요. 차라리 이게 in other words라면 모를까. 즉 다시 말하면 이런 거. 그거라면 모를까. 그죠? 자, 계속 가볼게요. Different terms, arts and artists 합니다. 저기 지금 내가 오타 아니지 지금. 잠깐만요. 자, arts and artists라고 하는 이런 어떤 다른 용어들 이래 놔놓고 more similar 뭐와 비슷한 건데 오늘날의 예술이라고 하는 이 개념과 비슷한 이러한 어떤 용어들은 were applied to human forms 인간 형태로 적용이 되어졌다라고 얘기합니다. making 만들어내는데 뭐를? 기술적이거나 예술적인 거 둘 다에 있어가지고 인간에게 적용되어졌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지금 2번으로 갈 수가 없는 이유가 만약에 이게 지금 인간에게 인간 형태로 뭔가 적용되었다라고 얘기를 했으면 차라리 여기도 무슨 연결사가 하나 있어야 이제 뭔가 나와야 되는 건데 그런 얘기는 지금 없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3번에서 지금 2번 사이에서 신성한 영역이라고 얘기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3번도 지금 그러면 답이 안 됩니다. 자, 계속 가볼게요. As such, 네모 치세요. 따라서 가장 초기에, 즉 13세기에 이러한 어떤 사용, 즉 create라고 하는 이 단어의 사용은 were in the passive past participle 합니다. passive past participle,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수동 과거 분사예요.
예시로 나오잖아. was created 하고 나오죠. 그러면 인간에게는 지금 이게 인간의 어떤 형태로 적용되었다라고 하는 이 개념이 지금 나오지만은 이게 뭔가를 만들어낸다라는 개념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결국 이 create라고 하는 단어 자체는 수동태로 쓰였대. 그럼 왜 수동태로 쓰였느냐? 인간이 뭔가 직접 만들고 창조하고 이 개념이 아니거든요. 분명히 아까 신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했으니까 얘는 만들어진 거라고 많이 얘기했다는 거야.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it is only in the 15th century. 자, 이거 이때 강조 구문입니다. 겨우 15세기쯤이었다라고 얘기하고 the present tense, 현재 시제, 즉 to create and present participle, 그러니까 우리 흔히 말 participle, 그러니까 현재 분사 이런 것들로 나온 거는 15세기였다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이 사용되기 시작한 게 15세기쯤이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리고 5번 뒤로 가보겠습니다. 이러한 개념은 처음으로 was first 도전을 받았다고 얘기해요. 무엇에 의해서? 르네상스 시대에. 이거 배경 지식 알면 이건 답 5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해요? 르네상스 시대의 중심은 누구였게?
인간.
인간입니다. 인본주의죠. 인간이 중심이라 하는 그런 사상으로 이제 바뀌었을 때는 이 개념이 처음으로 도전을 받았다고 얘기한다는 거야. 그 전까지는 신의 영역이었는데. 그리고 르네상스 하는 건 말 그대로 문화, 예술의 부흥을 얘기하는 거고 그걸 인간들이 많은 어떤 조각과 예술과 음악과 기타 등등으로 인간들이 다 만들어냈잖아요. 지들이 만들면서 신의 영역에서 만들어졌다 그렇게 얘기하질 않는다고. 지들이 만든 거니까. 그래서 인간 중심으로 넘어가는 그 세상이기 때문에 요게 답이 맞다 그 얘기입니다. 요거는 만약에 이걸 알았더라면 금방 풀 수 있는 문제예요. 내용 자체는 조금 어렵긴 합니다. 그런데 요 내용만 갖고 딱 봤을 때는 더 그 길게 읽어보고 자시고 할 필요가 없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정답은 5번이다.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문장 집어넣기는 이렇게까지 하면 되는데 거듭 말씀드립니다. 문장 집어넣기를 우리가 공부할 때는 앞뒤 맥락을 잘 봐야 된다고 내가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특별히 동사의 과거형, 현재형 이런 것들도 한 번씩 보시는 게 낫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방금 6번처럼 배경 지식을 조금 알고 있다면 좀 더 쉽게 적용이 될 수 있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목표가 4등급 정도 되시는 분들이라면은 이거 별로 그냥 가볍게 하고 넘기셔도 돼요. 근데 목표가 한 3등급 정도 되는 친구들이라면 그래도 눈여겨봐야 됩니다. 아시겠죠? 내가 이렇게 너무 성의 없게 얘기해서 그렇긴 하지만은 나중에 되면 어차피 목표 등급 정해갖고 가야 될 거 아니야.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자, 18번 넘어가겠습니다. 18강 요약하기. 요거는 내가 간단하게 설명만 하고 잠깐 브레이크 들어갈게요. 시간이 얼마 안 돼서.
자, 요약하기는 일단은 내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문단 요약하기가 생각보다 내용이 어렵지는 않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은 결국은 이 글의 요지를 찾아서 그거에 대한 내용을 주어진 단어에 맞춰가지고 넣으면 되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40번 문제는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다고 적용하기는 좀 힘듭니다만 문제가 한 개 딱 있죠. 글이 길어요, 생각보다. 글이 좀 길어요. 그래서 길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긴 내용을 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가. 그럼 되게 잡설들이 많다 그런 얘기겠지. 그런데 요약하기 같은 경우는 조금 쉽게 문제가 나온다면 당연히 실험이나 연구조사가 나오면요, 그만만 잡아갖고 그냥 결과값만 잡으면 돼요. 근데 만약에 실험 연구조사가 안 나오잖아? 그러면 죄송합니다. 다 읽어야 됩니다. 결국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리고 주어진 내용에서 A와 B를 가지고도 이거는 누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1번부터 5번까지 해가지고 하나씩 대입해가지고 말 되나 안 되나를 한번 확인해 보면 된다. 그렇게 얘기는 하지만은 요즘은 뭘 넣어도 다 말이 됩니다. 좀 어렵다는 이야기죠, 사실은. 그러니까 이렇게 넣는 방법은 그렇게 내가 좀 추천하진 않습니다. 추천하진 않고 대신에 여기 있는 단어들은 일단 다 알고 사셔야 되겠죠. 실컷 내용 다 이해했어. 그래서 딱 넣으려고 하는데 단어를 보니까 넌 누구니 하고 앉아 있는 거야. 그럼 이거는 뭐 틀리는 거지 뭐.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근데 요약문 완성 같은 경우도 만약에 여러분들이 전략적으로 문제를 풀 거라고 한다면 앞쪽에서 푸시는 게 낫습니다. 차라리. 앞부분에서. 그러니까 빈칸을 뭐 마지막에 푼다 치고 뭐 이렇게 푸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도 주제, 제목, 뭐 도표, 그러니까 도표 뭐 이거 빼고 주제, 제목, 그 다음에 요약문 완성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접근하면은 좀 더 수월하게 풀리지 않나 이런 생각은 듭니다. 근데 글 내용 자체는 어차피 꼼꼼하게 많이 읽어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이해가 안 되면은 이건 말짱 도루묵이죠. 그러니까 모든 독해는 다 똑같습니다. 전략적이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어요. 모든 전략은 무조건 단어도 알고 해석 잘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논리적인 전개를 잘 펼쳐야 되고 배경 지식을 알아야 되고 이거는 어떻게 내보고 꼰대라고 하더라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뭐 전략은 완벽하게 된 상태에서 뭐가 답이겠거니 하고 팍 하고 튀어나오는 게 있잖아요. 실험, 연구조사, 뭐 스터디, 뭐 아니면 주장, 뭐 조동사 들어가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it's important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 잡아가지고 해석 잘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 이상 그 이하도 없습니다. 네, 뭐 전략이니 나발이니 그런 것만 여러분들 단순하게 믿고 살지 마세요. 해석이 안 되는데 무슨 전략을 찾아? 늘 얘기하는 거죠. 아시겠죠? 잠깐 브레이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으쌰.